안녕하십니까. 사과농사와 자두농사를 하며 태양광 1메가를 사업하고 있는 청송사과집사입니다. 약 3년 동안 태양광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요. 아직도 제 태양광 영상을 많이들 보셔서 오랜만에 제작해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 7년간 태양광 사업을 하면서 생기는 오해와 진실 7가지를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태양광 사업을 하시려고 보시는 분과 태양광 사업을 하지는 않지만 태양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며, 또한 태양광에 긍정적인 분들과 태양광에 부정적인 분들도 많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태양광을 설치하는 업자가 아니며 여러분과 같은 보통 시민이며 사업을 하라고 종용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고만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태양광 사업 오해와 진실 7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 지금 태양광 사업을 하면 적자인가? 태양광 사업의 수익 구조는 SMP, REC로 구성되어지며, SMP는 한전이나 전력거래소에서 전력 구입 단가를 계산하여 월말에 지급이 됩니다. REC는 한전자회사, 예를 들어 서부발전, 남동발전 등등 한전자회사에서 장기계약을 통해 구입한 REC를 매월 정산하는 방식이 있고, 장기계약을 하지 않으면 현물을 통해 거래하시면 됩니다. 현재 2025년 8월 기준으로 SMP 단가는 120원이며 REC 단가는 71,915원, 약 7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두 개를 모두 합치면 약 1kW 생산 시 190원 정도 되며, 100kW 태양광 설치 시 10,000kW가 생산되면 190만원의 매출이 발생할 것입니다. 보통 3.6시간 계산해보면 100kW 곱하기 31 곱하기 3.6시간 곱하기 190원을 계산해보면 한 달 평균 205만원 정도 소득이 발생할 것입니다. 약 200만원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둘째, 이자 낼 때는 괜찮지만 원리금 상환할 때는 발전 판매금으로 안 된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진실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제 같은 경우 태양광 대출을 통해 14억이라는 거금을 대출받아서 사업을 진행한 경우이고, 아버지는 큰 창고가 있어서 거기에 90kW 사업을 진행하였으며 대출을 약 1억 원을 대출받아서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대출은 1년 거치 19년 분할 상환으로 계약하였으며 7년 전에는 금리가 현재보다 낮은 연이율 3.5% 정도에 대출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장기 계약을 남동발전소와 했으며 거래 단가는 1kW당 232원으로 계약하였으며 현재는 대출도 다 갚은 상태입니다. 월 매출은 평균 200만원 정도 생산되며 많이 나올 때는 약 300만원 정도 나올 때도 있습니다. 셋째, 설치 비용이 현재랑 비교하면 2배로 들어가나? 제가 알기로는 현재 1kW당 100에서 120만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제품을 어느 곳으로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제가 설치할 당시 1kW당 150만원에 계약을 했습니다. 설치 당시 애로 상황이 생기기도 하면서 약 1년간 공사를 하지 못했고 사업자가 계약을 이행하지 않아서 약 1년이라는 시간이 delay가 되었습니다. 계약서를 작성하여 진행하였기에 공사를 마무리하지 않아서 위약금을 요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도 뒤늦게라도 진행하여 당초 84kW를 올리려고 했으나 시간이 지나니 효율이 더 좋은 모듈이 생산되어 약 90kW를 설치하였고 나머지 6kW는 시간에 대한 delay된 위약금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뒤에 생각해보니 delay 되는 만큼 손해가 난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는 생산량의 증가로 이어지니 소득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긴 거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랑 비교해 볼 때 2배까지는 들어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시공업자 눈탱이가 있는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태양광 시공업체가 그리 큰 규모가 없기 때문에 영세한 업체가 시공하였을 시 여러가지 문제가 많은 게 현실입니다. 설치 단가도 태양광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얼마가 적정한 가격인지 잘 모르고 잘 알아보지도 않습니다. 발품을 팔아서라도 어느 정도 적정 가격인지 물어보시고 사업을 진행하셨으면 하고, 진짜 눈탱이 맞는 일이 없어야 하지만 현실은 아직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섯째, 한국 모듈, 중국 모듈 어떤 차이가 있나? 여기에서는 생각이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렴하게 설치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싶은 부류와 가격이 비싸더라도 국내산 제품을 설치하는 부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 후자이며 보통 한화 모듈을 설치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국산 제품이라고 하여 무조건 중국 제품은 나쁘다라고 말하기에는 중국산 제품의 품질도 무시를 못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여섯째, 부자만이 태양광을 할 수 있나? 꼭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는 건물을, 저는 6,000평의 과수원이 있었기에 더더욱 진행하기 쉬웠던 건 사실입니다. 분양을 받는 경우라면 토지값과 태양광 설치 비용, 그리고 분양하는 수수료까지 있겠지요. 예전에는 100kW 설치 시 2억 3천에서 2억 5천 정도 분양하였으니 그래도 할만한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부자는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하며 이 사업을 하고 나서 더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7,000평 사과농사와 자두농사를 열심히 땀 흘리며 일하고 있으며 나이가 들어서 수입의 파이프라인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노후의 준비를 열심히 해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일곱째, 태양광 보조금을 없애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태양광의 속내를 아시는 분들은 이 이야기가 현실에 맞지 않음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SMP와 REC라는 구조는 이전부터 있었던 구조이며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떠한 사업도 수익이 생겨야 거기에다 투자를 하고 거기에 수익으로 생활을 합니다. 수익에 마이너스가 생기는데 누가 투자를 하겠으며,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온 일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 이전부터 생겨서 진행되어 온 사업이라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현재 태양광 대출도 많이 막히고 한전에 한전솔라가 용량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도 있고, 청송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도로에서 1km가 허가사항이었다면 현재 2km가 되어버린 더 상향된 그런 상태이며, 이제는 땅에서는 허가를 엄두를 못 내는 그런 실정입니다. 항상 사람에게는 때가 있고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시작하는 용기가 있어야 남들보다 한 발짝이라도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드립니다.